자, 뭐하고 지냈죠, 그 사이에? 얘기 좀 해봐. 응? 야, 응? 장쭈야. 너 왜 나한테 갑자기 잘해줘? 응? 야, 응. 얘기 좀 해봐. 요새 뭐하고 지냈죠? 응? 할 말 없죠? 얘기 좀 해봐. 너도 이제 나이 좀 있잖아. 응? 졸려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얘야, 일로 와. 응? 어제야. 어때야? 어디가? 어이. 오세요. 오셔. 잘 있었어. How are you doing today? 응? 오세요. 너 나랑 친하잖아. 왜 그래? 응? 내가 너 뭐, 어? 어제야. 왜 한쪽으로 기울어 자꾸? 요새 좀 컨디션 안 좋아? 왜 벽으로 기울어? 아니. 어구. 일로 와봐. 망, 일로 와. 나랑 놀아, 나랑 놀아.
새 사람을 좋아해.
응? 그래?
새 사람을 새로 새 사람.
나 원래 안 좋아했는데? 그런 거야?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없어, 다 먹었지. 너는 먹는 거 아니거든.
응, 응. 응. 가지마, 멍. 장추야, 일로 와. 응? 너 임마, 어? 내가 좋다고 고백해봐. 응? 어디가? Come here. 어? Don't go far away. 어? 어? Come to me. 어? Get closer. Never leave me alone. 어? 어? What I have to say to you? 어? What kind of language can you speak? Can you speak? 왜 또 낑낑거리, 이놈?
거울 보고 화난 거야? 네 얼굴이야, 네 얼굴. 야, 그 코끼리도 까마귀도 까치도 원숭이도 지 얼굴 알아야. 어? 너라고 너. 문어도 안 되는데 왜 몰라? 응? It's yourself. Not another dog. 응? 너 머리 좋다며 왜 그래? 응? 야, 내가 IQ 150이다, 야. 지금은 모르겠지만. 너 왜 그래? 너 닮았잖아. 왜 때려? 아구 무셔. 아이고, 뭐 드라마야, 드라마? 응, 막 때린다, 막 때려. 장수야, 참어, 참어. 어, 그러지 마. 왜 그래? 응? Where are you heading for? 어? Come here. 어? Don't bark at me. Okay.
왜 그래, 자기야?
Why are you so sad? 지 거울 보고 혼자 울어.